가로되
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.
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오는지라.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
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, 각 사람이 그 친구를, 각 사람이 그 이웃을 도륙하라 하셨느니라.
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,000명 가량이 죽인 바 된지라.